영화 평양성은 신라의 통일전쟁을 그린 이야기인데 삼국을 통일시킨 문무왕이 말을 안 듣는 김유신을 보고 이런 얘기를 하죠.
왕 못해 묵었다 진짜.
아직 신라가 삼국을 통일하기 전 김춘추는 당을 꼬드겨서 동맹을 맺었고 김유신의 후원에 힘입어서 김춘추는 왕이 됩니다. 이 왕이 바로 무열왕이죠. 당시 신라에는 골품제라는 신분 제도가 있었는데 왕이 될 수 있었던 건 가장 신분이 높았던 성골 귀족이었습니다. 하지만 무열왕은 진골 귀족이었고 이 진골 귀족이 왕이 되었다는 것은 신라에도 충격적인 사건이라 할 수 있습니다. 무열왕은 삼국을 통일하기 위해 나라 힘을 하나로 모으려고 했는데 왕의 명령을 빠르고 정확하게 수행하는 집사부라는 기관의 시중의 역할을 강화합니다. 그리고 삼국 통일을 하는데 방해되는 불만만 늘어놓는 귀족들의 권한을 약화시키기 위해 귀족회의를 축소하고 귀족들의 대장 역할인 상대 등의 권한을 축소시켜 버리죠. 이렇게 무열왕은 왕권을 강화하면서 힘을 하나로 모아 삼국 통일을 하려 합니다. 무열왕은 무력에 열중한 왕이다. 힘을 하나로 모으는데 열중한 왕이다. 이를 외우시면 됩니다. 무열왕의 아들인 문무왕이 즉위하면서 문무왕은 삼국 통일을 달성하게 됩니다. 문무왕은 삼국 통일을 달성하고 당나라와 싸울 당시에 당나라에게 항복해야 한다며 당나라 편을 들던 진골귀족 세력을 없애버립니다. 또한 문무왕은 옛 고구려인과 옛 백제인에게 관직을 주어서 통일신라를 왕을 중심으로 뭉칠 수 있게 만들어서 왕권을 강화해 가죠. 문무왕은 문학과 무력을 모두 골고루 이용한 왕인데 무열왕이 모아놓은 힘으로, 즉 무력으로 삼국을 통일하고 지능으로 왕권을 강화해간 왕이다 라고 외우시면 되겠죠. 문무왕의 아들 신문왕이 즉위하고 당시 막강한 권력을 가진 신문왕의 장인 어른인 김흠돌이 반란을 일으킵니다. 하지만 신문왕은 이를 제압하고 진골 세력까지 숙청하면서 매우 강력한 왕권을 가지게 되죠. 신문왕은 이런 강력한 왕권을 바탕으로 귀족들을 견제하기 시작하는데 특히 녹읍을 폐지하고 관료전을 도입합니다. 자, 녹읍과 관료전이 무엇인지 설명해 보겠습니다. 당시 귀족들은 녹읍이라는 땅을 받았는데 녹읍이라는 땅에 사는 사람들의 세금뿐만 아니라 여기 사는 사람들을 마음대로 부릴 수 있는 권리도 있었습니다. 하지만 신문왕은 이를 관료전으로 바꾸면서 세금은 거둘 수 있지만 노동력은 마음대로 쓰지 못하게 만들어 버린 것이죠. 사람들을 마음대로 부릴 수 없게 된 귀족들의 힘은 당연히 약해지게 되었겠죠.
이렇게 진골 세력들의 힘이 약해지니까 그 아래에 있던 육두품 세력들이 왕의 명령을 수행하며 성장하였습니다. 이외에도 신문왕은 왕의 명령을 잘 따르는 인재를 키우기 위해 국학을 설치하여 충과 효를 강조하는 유학을 널리 퍼뜨렸습니다. 신문왕은 효율적인 나라 운영을 위해서 중앙 및 지방 통치 제도를 정비했는데 나라를 9개의 주로 나누어서 다스렸습니다. 이를 구주라고 하죠. 옛 백제와 신라, 고구려가 각각 3개의 주씩 배치하여서 민족 통합을 추구하기도 했습니다. 이 각각의 주 안에는 또 더 작은 군과 현을 두어서 여기에 지방관을 보내서 왕의 명령에 따라 운영하도록 했으며, 지방관을 파견하기 어려운 저 산구석의 촌에는 그 지역에 촌주가 운영하여 다스리도록 했습니다. 신라의 수도는 한반도 끝인 경주 지역에 있다 보니까 전체적으로 나라를 다스리기가 어려웠습니다. 그리하여 수도를 여러 개 설치하자는 생각을 하게 되고 작은 수도인 소경을 5개 설치합니다. 5개의 작은 수도라는 뜻으로 오소경이라고 하죠. 신문왕은 나라를 효율적으로 다스리기 위해 구주 오소경을 설치하여 나라를 다스렸습니다. 신문왕은 나라를 지키는 군사들에 대한 제도도 개편했는데 수도인 중앙에서는 신라인, 고구려인, 백제인, 말갈인 등 다양한 민족이 모인 어벤져스 같은 구서당이라는 군대를 편성하였고, 지방의 각 주에는 정이라는 군사 조직을 뒀는데 한주 지역은 다른 나라에서 쳐들어올 것을 대비하여서 2개의 정을 배치했습니다. 그렇게 세어보면 총 10정의 군사를 두었죠. 즉 중앙에는 구서당, 지방에는 10정을 둬서 구서당 10정의 군사 조직을 두었죠. 이런 신문왕의 통치체제 정비는 결국 왕권을 강화하기 위함이라 볼 수 있습니다. 자, 암기법을 보겠습니다. 신문왕의 업적이 많은데 녹색 관짝에 돌이 999개 이렇게 외워보십니다. 자, 녹읍 폐지, 그리고 관료전 도입, 김은도래난, 국학 설치, 구주오서경, 구서당, 십정 이런 식으로 외워보겠습니다.